10,000원짜리 아니네, 1,000원짜리, 5,000원짜리, 10,000원짜리 세 종류의 지폐가 있다. 이 세 종류를 각각 한 장씩은 써야 돼. 적어도 안 쓰는 경우는 안 쳐준대. 그러면 <clears throat> 34,000원짜리 이런 거 살라 그러는데 지불 방법. 그럼 1,000원짜리 몇 장 쓸래? 5,000원짜리 몇 장 쓸래? 10,000원짜리 몇 장 쓸래? 이런 거야. <clears throat> 그럼 돈에다가 X. 이거 몇 장, X장이라 그래. 5,000원짜리 Y장이 있어. 10,000원짜리 Z장이 있어. 이렇게 해서 그러면 34,000원이 되면 되지. 그러면 이렇게 다 0 3개 지우면 X 플러스 5Y 플러스 10Z는 34가 되잖아. 그러면 똑같지. X, Y, Z가 이제 이걸 만족하는 X, Y, Z 구하는 거 했잖아. 그치? 그러면 <clears throat> 개수가 큰 걸 기준으로 해. Z가 1. 그러면 야 5Y 어? X 플러스 5, X, 5Y 플러스 X는 <clears throat> 1이면 24잖아. 그러면 Y가 1이면 X는 19, Y가 2면 X는 <clears throat> 14, 5씩 내려오면 되겠네. Y가 3은 X는 9, Y가 4면 X는 4. 그 다음에는 5 하면 넘어가면 이제 음수니까 안 돼. 네 가지야, 네 가지, 네 가지. 그죠? 그럼 Z가 2면요. X 플러스 5y는 Z가 2면 22 가서 빠지면 14 남잖아. 그럼 Y가 1이면 X는 <clears throat> 5 빼면 9. Y가 2면 X는 4. 그 다음엔 안 되잖아. 그쵸? 그럼 이거 두 가지. 그러면 Z가 3이면 X 플러스 5y는 3이라고? <clears throat> 그럼 4 남는데? 그럼 안 되는데 이거. 그죠? Y가 1 정해지면 그냥 바로 X가 음수 나오잖아. 그럼 6가지가 되겠다.